어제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을 필두로 제9차 전력강화위원회가 펼쳐졌습니다. 어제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후보군 12명에 대해서 평가가 진행이 됐는데, 그 후보군 가운데 포함된 인물이 이번에 임시감독을 맡았던 김도훈 감독과 그리고 전에 전북 현대를 이끌었던 포르투갈 출신의 조세 모라이스, 그리고 현재 울산을 이끌고 있는 홍명보 감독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입니다. 어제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과 전력강화위원회 위원들이 모여서 5시간가량 이 축구협회 국가대표 감독 선임 관련돼서 후보군 12명을 면밀하게 평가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이 기사를 보시면 어제 이제 5시간가량 서울 모처에서 제9차 전력강화위원회가 진행이 됐죠. 정해성 위원장을 포함해서 9명의 위원이 현장을 참석했고, 현재 현역인 강원FC 윤정환 감독은 화상회의로, 그리고 상어형으로 유명한 숭실대 박성배 감독은 일정상으로 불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9차 전력강화위원회 어제 있었던 회의에서는 감독 후보군 12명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졌고, 그 전에 8차에서는 12명의 후보를 먼저 추렸죠. 외국인 감독 포함해서 100여 장이 넘는 이력서가 도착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12명에 대해서 경기 영상을 보면서 공격 및 수비 조직, 플레이 스타일, 주요 전술 내용 중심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살펴봤고, 이에 따른 이제 전력강화위원들의 피드백, 그리고 이 감독과 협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협상 대상자 추천까지 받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9차 내용을 중심으로 대한축구협회에 따르면 차기 회의에서 이제 10차 회의에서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고, 협회 관계자에 따르면 12명 중에 5명으로 추리는 과정이 또 있다고 합니다. 이 전망이고, 그리고 협상자를 선정을 하고 나서 비공개를 지키겠다는데 이거는 아마 세워놔요 겁니다. 이렇게 비공개로 원활한 협상과 계약을 위해 일정 및 진행사항은 비공개로 전환할 예정이라고, 진행할 예정이라고 강조를 했는데, 이 가운데 KBS에서 보도가 나왔습니다. 보시죠. 전북을 이끌었던 포르투갈 출신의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 이 12명의 후보군 가운데 포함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울산을 이끌고 있는 홍명보 감독, 대한축구협회 전무이사를 역임한 바 있죠. 그리고 임시감독 이번에 이끌었던, 그리고 울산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김도훈 감독이 이 12명 중에 들어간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보시죠.
12명으로 좁혀진 가운데 국내에서는 홍명보 감독과 김도훈 감독의 이름을 올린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홍명보, 김도훈 감독. 홍명보 감독님은 이제 과거에 관련된 일도 있고 자기가 또 전무이사를 해봤기 때문에 이 국가대표 감독직을 극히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김도훈 감독 역시 이 기사에 나왔던 것처럼 임시감독을 수락할 당시에 A매치 2연전만 맡겠다고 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후보군에 올리는 것 자체가 민폐고 최악의 수를 둔 건데, 김도훈 감독이 최근에 정식 감독 후보군에 올랐다라고 기사가 나고 나서 휴대전화를 꺼놓는 등의 언론 접촉을 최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짜증나죠. 저라도 짜증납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게, 여러분들 막 모버지, 전북 팬분들은 아시죠? 모버지. K리그를 많이 보시는 팬분들도 아실 겁니다. 전북현대를 2년 동안 이끌어서 2연패를 이끌었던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 국대감독 후보군 12명 안에 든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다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니, 제시마치 선임 못하고 돌고 돌아서 외국인인데, 외국인 중에 저는 조세 모라이스 감독 왜 선임해야 됩니까? 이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 뭐 거의 이름 비슷한 일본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모리야스 감독이 아니고요. 조세 모라이스 감독은 코치 시절에 포르투, 첼시, 레알 마드리드를 거치면서 이 조세 무리뉴 감독과 같이 일을 했던 그런 감독입니다. 코치 시절에요. 이영표 해설이 얘기했던 클롭급이 이 사람인가? 좀 많이 의아합니다. 굳이 왜 수많은 외국인, 100명이 넘는 이 외국인 감독 지원서 중에 굳이 왜 모라이스 감독을 원하는지 그거는 굉장히 의문이 되겠습니다. 이 모라이스 감독보다 더 좋은 감독 이력서들이 많던데 굳이 굳이 모라이스 감독을 원하는 이유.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은 여전히 국내 감독을 원하는 것으로, 국내 감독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모라이스 감독은 전북 팬분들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2019년부터 두 시즌간 전북을 이끌면서 K리그 2연패, FA컵 1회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굳이 돌고 돌아서 이 모라이스 감독을 선임을 하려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얘기했던 한국적인 감독, 이것 때문인가요? 저는 만약에 협회에서 원래 기조를 지켜서 외국인 감독을 선임을 하려고 한다면 모라이스 감독은 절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수많은 감독들 중에 우리나라 대표팀은 우리나라 K리그 팀들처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려는 게 아니고요. 클럽 월드컵을 나가려는 게 아닙니다. 울산이나 그런 팀들처럼. 우리 대표팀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선수들 중에 최고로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만 뽑아서, 퍼포먼스가 좋은 선수들만 뽑아서 북중미 월드컵 최종 예선을 통과하고 북중미 월드컵에서 16강, 8강을 가야 되는 그런 목표를 가진 대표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선임되면, 알려진 바로는 이번 선임이 되면 북중미 월드컵 2026 북중미 월드컵을 넘어서서 2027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아시안컵까지 계약 기간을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가운데 굳이 왜 그 100명이 넘는 감독들 중에 모라이스 감독은 이제 의문이고요. 지금 또 나오고 있는 소식이 현재 유로 2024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유로 2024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 감독들 물론 떨어지고 당연히 하겠죠. 3위, 4위 해가지고 조별리그 3, 4위 해가지고 16강 못 가거나 그런 국가들이 생겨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막 조별리그가 시작이 됐고 저희 채널에서도 리뷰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국가대표팀을 이끌면서 유로에서 1승이라도 하려고 사직을 다하는 그런 감독들하고 접촉을 하고 있다. 한두 명 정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것도 왜 그러지? 대회 끝나고 협상을 해도 상관없을 텐데 탈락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직 경기가 많으면 두 경기 남았는데 왜 이러나? 조별리그만 하더라도 두 경기가 남았는데 왜 이렇게 매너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궁금한 이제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영상 다음에 올라갈 게 유로 2024 독일 대 헝가리 경기로도 인사드립니다. 이제 6월 20일 내일이죠. 내일 새벽 1시에 독일 대 헝가리 경기 끝나고 바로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